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 윤동준입니다. 구월 셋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본회의 일정입니다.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나흘간 대정부 질문을 위한 본회의가 오후 두 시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정치 분야, 내일 화요일에는 외교 통일 안보 분야, 수요일에는 경제 분야, 목요일에는 교육, 사회, 문화 분야에 관한 질문이 실시됩니다. 예, 의장단 일정입니다. 그 우원식 국회의장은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의병운동에 대한 역사인식 제고를 위하여 경기의병포럼 및 양평의병기념사업회와 국회 독립기억광장 및 상징석을 관람하고 사랑재에서 오찬을 주최할 예정입니다. 아, 수요일에는 오후 세 시 국회 접견실에서 송경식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 한중경영자회의 참석 중국 기업인을 만나서 양국 간 경제협력관계 강화 방안을 논의합니다. 네, 이번 주 상임위원회 일정입니다. 예, 행안위는 오늘, 어, 조금 전입니다만은 아홉 시 삼십 분 오송 지하차도 참사 등에 대한 현장 조사를 실시하고 유가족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국방위는 수요일 오전 열 시에 합참의장 후보자 진영승 인사청문회 실시계획서 채택의 건을 논의합니다. 아, 기재위, 외통위, 산불 피해 지원 특위 등 다수의 위원회에서 법안 등 안건 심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아, 이번 주 의원실 주최 정책 세미나는 모두 예순여섯 건입니다. 아, 근래 현안이 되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 경쟁력 강화, 인구 위기, K컬처 육성 등 다양한 주제로 의원회관 세미나실 등에서, 어, 토론회가 개최됩니다. 어, 이번 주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입니다. 아, 국회 사무처는 국민생활과 밀접한 법률 개선 의견을 조사해서 의원실의 법률안 입안에 참고할 수 있도록, 어, 이천이십오 입법 의견 스물다섯 가지를 금요일에 발간할 예정입니다. 아, 국회 도서관은, 어, 국정감사 대비 상임위원회별 이슈 키워드를 배포합니다. 예산정책처는, 어, 이천이십오 국정감사 공공기관 현황과 이슈 보고서를 발간합니다. 예, 그리고 지난주 접수된 의안은, 어, 법률안 백팔십구 건 등 총 백구십이 건의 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미 배포해드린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날씨가 조금 많이 더운데 저희가 좀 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